ISTJ도 사람이다 보니 첫 소개팅 자리에서 마음에 들면 감정 주체를 못합니다. 그래서 평소답지 않게 감정 절제를 못하고 상대에게 들이댑니다. ISTJ를 처음 본 상대방은 초면에 플러팅을 받으니 조금 부담스러워도 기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ISTJ는 평상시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감정을 절제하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고 하루 일과를 보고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것은 ISTJ의 전형적인 생활 패턴일 뿐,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내외하는 모습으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만약 상대가 원하는 모습이 있다면, 무례를 범하지 않는 선에서 직접 요청하면 됩니다. ISTJ도 마음에 드는 사람이 행동 변화를 요청하면, 처음엔 부담스러워해도 조금씩 변화하려고 노력합니다. J. Young Sang Yul Tong Ha ISTJ YUI Honin Shin Go Hashi Gil Gi One Had Nada ISTJ World Membership A Gied Hashi Mayan Secret Young Sang Bon In Dung Fan Young Sang Vlog ASMR Dung Total Negaji Benefit Yul New Lil Sub Nada Uchuk Sang Dan Card Lul Click Hag Haju Se